여러분 안녕하세요. 뽀뇨 삼촌이에요. 오늘은 또봇V 시즌2에서 레오카이저, 캡틴잭, 그리고 실버호크가 3단 합체한 친구 맥시머스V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박스 앞에는 변신 모드 색으로 바뀐 레오카이저, 실버호크, 그리고 캡틴잭이 그려져 있는데요. 원래 레오카이저는 빨간색이고 실버호크는 은색, 그리고 캡틴잭은 파란색인데 변신할 때는 이렇게 색이 바뀌네요. 그리고 또봇 V워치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캐릭터 카드가 들어있대요. 뒷면에는 합체했을 때 레오카이저가 다리, 실버호크가 상체, 그리고 캡틴잭이 다리와 등으로 변신한다는 설명이 되어 있고요. 캐릭터 카드를 가지고 놀 수 있는 두 가지 방법도 그려져 있네요. 측면에는 역시나 제품과 1대1 크기의 멋진 맥시머스V가 그려져 있네요. 구성품은 로봇 본체, 설명서, 그리고 캐릭터 카드가 들어있어요. 맥시머스 V는요, 상체 이만큼이 실버호크, 다리 이만큼이 레오카이저, 그리고 뒤로 돌려서 등하고 다리 뒷부분이 캡틴잭이 합체가 돼요. 크기는 그랜드 챔피언이랑 비슷하네요. 얼굴 되게 멋지게 생겼죠? 얼굴 양쪽에 있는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실버호크 비행기로 변신할 땐 이렇게 접어줄 수 있고요. 로봇 모드로 변신할 때 다시 이렇게 펼쳐줄 수 있어요. 그런데 얼굴 안에 또봇 V의 V가 숨겨져 있는 것 같지 않나요? 360도로 돌아가진 않지만 이렇게 좌우를 살필 정도로는 돌아가네요. 팔은 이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그 부분을 피해서 이렇게 돌려주면 360도로 돌릴 수가 있어요. 어깨도 여기까지 올릴 수 있고요. 팔꿈치는 조금만 접으면 360도로 회전시킬 수 있고요. 주먹도 안으로 넣을 수가 있어요. 다리를 양옆으로 올릴 때는 여기 있는 바퀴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안 벌어지고요. 뒤로 보낼 때는 이 부분 때문에 아예 안 움직여지고 앞으로는 한 칸은 움직일 수가 있어요. 대신에 무릎은 이렇게 많이 움직이니까 멋진 포즈를 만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뒤에는 레오카이저 창문 부분이 이렇게 2단으로 엉덩이로 만들어져 있고요. 안에 상하체를 분리할 수 있는 빨간 버튼을 숨겨주고 있어요. 이제 맥시머스 V를 레오카이저, 실버호크, 그리고 캡틴잭으로 3단 분리시켜 볼게요. 가장 먼저 옆으로 돌려서 등 부분을 분리시켜 주고요. 양 다리 뒤에 있는 빨간 부분도 분리시켜 주세요. 그런 다음 안에 있는 연결 부위를 안으로 넣어주고요.
두 부분을 결합시켜주세요. 이제 등에서 분리한 자동차 뒷부분 안에 있는 연결 부위를 안으로 넣어주고요. 미리 결합해놨던 자동차 앞부분과 이렇게 결합시켜주면 캡틴 잭이 완성됐어요. 다음은 로봇 본체를 뒤로 돌려서 레오카이저 창문 부분을 밑으로 내려주고 빨간 버튼을 눌러서 상하체를 분리시켜줄게요. 먼저 다리로 레오카이저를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무릎에 있는 빨간 부분을 밀어서 붙여주고요. 다리를 양쪽에서 당겨서 길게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발을 안으로 밀어서 넣어주고요. 바퀴 옆에 있는 옆문을 위로 올려준 후에 반대로 접어주고 안으로 넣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위로 올려서 반대로 접어준 후에 안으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두 다리를 가운데로 모아서 결합해주세요. 이제 뒤로 돌려서 2단으로 접혀있는 창문 부분을 밑에 부분부터 앞으로 옮겨서 꾹 눌러주고 뒷부분도 뒤로 밀어서 꾹 눌러주면 레오카이저가 완성됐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실버호크를 변신시켜 볼게요. 가장 먼저 가슴을 분리시켜주고요. 여기 있는 두 부분을 젖혀서 완전히 펴주세요. 그리고 이 부분을 90도 뒤로 돌려서 뒤로 돌린 다음 결합시켜주세요. 이제 다시 앞을 보고요. 양옆을 회전시켜서 바퀴의 방향을 맞춰주세요. 그런 다음 머리에 있는 뿔을 뒤로 밀어주고 이 구멍으로 머리를 넣어줄게요. 다음은 양팔을 돌려서 날개 각도를 맞춰주고요. 주먹을 넣어준 후에 팔꿈치를 돌려서 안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주먹을 넣고 팔꿈치를 돌려준 후에 안으로 넣어줄게요. 이제 위에서 보고 이 두 부분을 밑으로 내려서 고정시켜준 뒤에 양 날개를 이 빨간 부분을 밑으로 내려서 안으로 넣어주면 날개가 완성됐죠? 마지막으로 숨어있는 작은 날개를 펼쳐주면 실버호크가 완성됐어요. 세 친구가 따로따로 로봇으로 변신하지 않는 건 조금 아쉽긴 하지만 위에 있는 영상으로 우린 이미 따로 가지고 놀아봤으니까 만족하자고요. 그럼 이제 맥시머스V로 다시 합체시켜 볼게요. 먼저 실버호크부터 변신시킬게요. 작은 양 날개를 눕혀주고요. 양 날개를 떼서 완전히 펼쳐주세요. 그런 다음 이 부분을 뒤로 밀어서 완전히 젖혀주고요. 회전시켜준 뒤에 다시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제 앞으로 돌려서 구멍 안에서 머리를 꺼내주고요. 양 옆에 있는 뿔을 앞으로 당겨주세요. 그런 다음 몸통 양 옆을 돌려주고 양팔도 아래로 내려줄게요.
팔꿈치랑 주먹을 펴주고 이 부분을 올려서 가슴을 만들어준 뒤에 이 두 부분을 내려서 고정시켜주면 상체가 완성됐어요. 이제 레오카이저로 다리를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옆문을 열어서 밑으로 내려주고요. 반대편도 열어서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뒤로 돌려서 트렁크를 살짝 올려준 뒤에 앞창문 위로 접어서 올려주고요. 앞창문을 떼서 뒤로 완전히 접어주세요. 이제 앞으로 돌려서 양 다리를 벌려준 뒤에 여기 튀어있는 부분을 잡고 숨어있는 발을 밖으로 빼주세요. 그런 다음 위아래를 눌러서 다리를 짧게 만들어주고 무릎을 눌러서 튀어나오게 해주면 다리가 완성됐어요. 이제 캡틴잭으로 로봇의 등과 다리 뒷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가장 먼저 손톱으로 연결 부위를 빼주고요. 뒷부분도 이렇게 자동차 앞과 뒤를 분리시켜주세요. 그러면 자동차 뒷부분은 로봇의 등이 되고요. 자동차 앞부분을 둘로 나눠주면 다리의 뒷부분이 됐어요. 이제 세 친구를 합체시켜 줄 건데요. 다리 뒤에 있는 이 구멍에 연결 부위를 잘 맞춰서 끼워주면 다리가 완성됐어요. 등에 있는 이 구멍에도 연결 부위를 잘 맞춰서 끼워주면 상체가 완성됐어요. 이제 상체를 다리에 있는 이 구멍에 잘 맞춰서 끼워주면 맥시머스V 합체 완료! 그리고 이 캐릭터 카드를 가슴에 있는 이 구멍에 삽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러분, 오늘 맥시머스V 가지고 놀았는데 재밌었나요? 3단합체 로봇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역시 기대만큼 멋진 로봇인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맥시머스V가 멋진 활약을 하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